그 다음에 이제 전시 마케팅이라는 걸 잠시 말씀드릴 텐데, 전시 마케팅 여러분들 뭐 코엑스 같은 거서 보셨겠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국내에서 보는 전시는 사실은 너무 작은 일이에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전시 마케팅은 굉장히 역사도 깊고 큰 행사입니다. 체험 마케팅의 가장 첫 번째 시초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전시 마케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시 마케팅은 우리로 치면 오일장입니다. 예전에는 땅이 컸고 서로의 제품을 확인할 방법이 없었으니까 어떤 특별한 날에 특별한 장소에 모여서 서로의 상품을 살펴보고 재화든 상품이든 서로 교환을 하는 거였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하나 카테고리가 place 마케팅이라는 겁니다. 이게 place 마케팅은 소위 말하면 도시 마케팅이죠. 요즘은 국가보다는 도시 간의 싸움이 훨씬 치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본보다는 동경을, 프랑스보다는 파리를 그렇게 기억하죠. 이태리보다는 로마를. 그래서 이런 도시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이 도시 간의 경쟁을 여러 가지로 하지만 그중에서 하는 게 특별한 체험거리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특별한 아주 매력적인 것들을 만들면 사람들이 오고 대기업 본사가 오고 어, 뭐 관광객들이 몰려오고 사람들이 residential들이 많이 오면서 점점 이제 도시가 활성화가 되는 이런 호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특별한 체험거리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거의 최고봉은 여러분들 아시는 두바이입니다. 대단한 것들을 만들죠. 저 위에 있는 인공섬 아시죠? 한 삼백 개 정도의 세계 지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도 서해안에 매립을 많이 하는데 우리 매립은 국토를 넓히는 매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국토를 넓혀서 이제 농사를 주로 짓죠. 이 사람들의 매립은 좀 다른 게 있어요. 연안을 넓히는 매립입니다. 이 연안에 있는 땅은 바다 가까이 갈수록 value가 올라가는 거예요. 뭐 아이스크림을 팔아도 이제 해안가에 있어야 더 많이 팔리는 거죠. Waterfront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펜션을 가서 예약을 해도 제일 앞줄에 있는 게 제일 비싸고 그것 때문에 비싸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연안을 만들어서 농토로 만드는 게 아니라 관광지로 만드는 거죠. 뭐 라스베가스, 사람 모으는 데는 제일 노하우가 많은 곳입니다. 체험이라는 거, 사람을 많이 모여야지 이제 사실 카지노 도시니까 사람이 모여야지 돈을 쓰니까 사람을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즐겁게 하는지가 가장 노하우가 많은 도시예요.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카지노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저희 가면 사람을 어떻게 모으는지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저는 좋아하는데, 그리고 아시야마 동물원, 이거 많이 소개됐어요. 일본의 지방에 사실은 다 이제 문 닫기 일보 직전인 동물원이 일본 최고의 동물원으로 거듭나는 스토리죠. 아마 애들이 저, 저런 동물원에 가면 막, 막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좀 사례를 한 세 가지 꼭지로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체험 마케팅은 이렇게 해야지만 성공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보통 이제 체험 마케팅을 하면 뭐 일단은 아이디어부터 시작합니다. 야, 뭐 어떤 게 좋을까 막 이러면서. 사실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에 소위 말하는 이 전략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전략이라는 것들을 사람들은 하나의 형식처럼 많이 생각을 해요. 목적? 목적이야 뭐 브랜드 충성도를 올리고 뭐 판매를 촉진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 이런 건 목적이 아닙니다. 그건 어디나 쓸 수 있는 단어인 거죠. 목적은 구체적이고 계량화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야지 다 했을 때 내가 성공했냐 실패했느냐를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목적을 굉장히 분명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타겟. 아시죠? 뭐 이거 사실은 이게 체험 마케팅뿐만 아니라 모든 마케팅에 아마 공통되는 얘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타겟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뭐 염, 라면 가게를 차리더라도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라면 가게를 차리겠다 그러면은 사실은 실패할 확률이 훨씬 나, 많아져요. 중학교 이 학년 영학생이 좋아하는 라면 가게를 차리겠다 그러면 사실 성공할 확률이, segmentation을 좁힐수록 성공할 확률이 높아갑니다. 요즘은 이게 demographic적인 타겟팅을 별로 하지는 않긴 하지만 어쨌든 그게 뭐 타겟팅을 정확하고 좁혀서 포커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메시지. 그래서 내가 소비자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다. 나, 나를 알리고 싶은데 내가 사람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다. 나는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친절하고 많이 얘기하면 사람들 머릿속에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저는 메시지 얘기할 때 티비 프로의 스폰지 얘기를 비유를 많이 하는데 뭐뭐뭐는 뭐 이렇게 네모 박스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브랜드는, 우리 상품은 뭐다라고 짧고 간결하게 힘 있는 게 메시지예요. 사람들이 우리 체험을 하고 나갔을 때 야, 저 회사 디자인은 끝내주네. 뭐 이렇게 하나 딱 남을 수 있는 것들을 명확하게 만들어서 어쨌든 골, 타겟, 메시지를 명확하게 하고 집중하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라. 이렇게 clear, focused, consistent. 요거 꼭 명심하세요. 네. 그 다음에 디테일입니다. 사실은 이제 아이디어를 내는 거는 사실은 저보다도 훨씬 여러분들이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낼 거예요. 저보다 훨씬 더 신선하고 막 파릇파릇하시니까. 그렇지만은 아이디어는 숙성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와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와인처럼 잘 숙성시키는 게 중요하고 그 숙성은 디테일로 나타납니다. 명품과 짝퉁의 차이는 사실은 겉보면 똑같아요. 디테일에서 나오는 거고요. 여기 몇, 제, 이, 이제 돈, 이 그림이 몇 장 있는데 이게 처음에 컨셉 디자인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어떤 공간 같은 걸 디자인할 때 저는 이제 건축을 공부했기 때문에 이걸 새로 했는데 이것들은 주로 클라이언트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땐 이걸로 되지만 실제로 만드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이런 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얼마나 숙성을 시켰냐에 따라서 디테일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들 식탁이 천만 원짜리든 십만 원짜리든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모나거나 동그랗거나. 그렇지만 디테일에서 그 가격 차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디테일을 표현하는 것이 이런 숙성 과정입니다.
이 에릭슨이라는 스웨덴의 통신업체가 있어요. 소니하고 합쳐서 이제 소니 에릭슨이라는 단말기 회사를 만들었던 회사인데, 이 회사는 이 모든 저, 자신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잘 돼 있어요. 이 푸른색으로. 그래서 이 간판을 보지 않아도 아, 이 회사는 에릭슨이구나 알 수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부스에 가면 요런, 요런, 요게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이제 소위 말하는 모든 좋은 브랜드들은 자신만의 칼라 팔레트, 타이포그래피 이런 것들을 딱 정리해 놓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이 칼라 팔레트를 이렇게 뭐 누구나 아는 뭐 유니폼이나 이런 데뿐만 아니라 자기네들이 사오는 과일, 와인잔, 꽃 이런 것 때도 자기 칼라 팔레트에 맞추는 거죠. 이런 디테일들이 사실은 사람들이 여러분도 많이 경험했지만 이런 데서 사실은 굉장히 큰 걸 느끼는 거거든요. 작은 데서 더 큰 걸 느끼니까 이런 디테일을 신경 쓰는 게 체험 마케팅에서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deliverable인데요. 어떤 사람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시간과 돈만 무한대로 주면 하늘에 별도 따다 주겠다. 뭐 거짓말 같기도 하고 또 뭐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무한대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아이디어들, 사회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이런 그 예산, 시간이라는 늘 제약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제약들은 늘 퀄리티하고 같은 함수 관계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이제 생일 파티를 하던 나중에 결혼식을 해도 다 마찬가지죠. 꼭 화려한 아이디어만 낸다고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늘 가지고 있는 예산, 가지고 있는 시간 내에서 최대한의 퀄리티를 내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아까 드린 말씀처럼 이 세 가지의 관계는 늘 함수 관계에 있고, 좋은 아이디어로서만이 아니라 이게 feasibility study라고 부르죠. Deliverable 할 수 있는 시간 내, 예산 내 일정한 수준의 퀄리티를 deliver 할 수 있는 생각이 체험 마케팅에서는 되게 중요하다. 대부분 물리적인 환경에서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밤샌다고 될 수 없는 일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얘기, 이게 아이디오란 회사 아시죠? 가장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이다라고 평하고 있는 미국 회사인데요. 원래는 제품 디자인 회사였어요. 근데 지금은 자기네들을 제품 디자인 회사라고 안 하고 경험 디자인 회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이 업의 속성상 많은 디자이너들하고 일을 해요. 뭐 그래픽 디자이너, 뭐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 그다음에 뭐 인테리어 건축을 하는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건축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려고 하죠. 하지만 저희는 늘 경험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항상 스스로에게 자꾸 주지를 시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이제 딴, 딴 걸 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자기가 다니는 학교에 바닥 색상이 뭔지 잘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일 년을 갔어도. 사람들은 어떠한 특정한 소재나 칼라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무드를 기억합니다. 거기 굉장히 따뜻했다, 어, 뭐 멋있었다, 뭐 이렇게. 그래서 무드 매니지먼트라는 게 경험 디자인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 아이디오라는 회사를 보면 굉장히 삼십여 종의 전문가들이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경험을 디자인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그 아이디어가 있었던 디자인 사람인데 병원을 환자들이 좋아하는 병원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뢰가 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조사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자기가 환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환자가 된 거죠. 카메라를 들고 이제 환자로 치료를 하니까 모두들 생각하지 못했던 환자에게는, 병원의 고객은 환자죠. 제일 중요한 게 천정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대부분 누워 있으니까. 그래서 천정 시설을 바꿨다라는 게 아이디어에서 많이 나오는 일화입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체험 마케팅은 경험을 디자인하는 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제 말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